각종 이벤트로 금카 매물들이 풀리면서 지금 줍기 좋은 매물들을 소개드립니다. 팀 컬러 빼곤 단점이 없는 제이엔엠 에우제비우 금카, 비슷한 가격대에 형성된 씨유 에우제비우 금카, 부드러운 체감과 제트디 감아차기가 맛있는 디씨 크루이프 금카, 육각형 스트라이커지만 인기가 없기에 오히려 가격 메리트가 있는 씨유 밀리토 금카, 맨유 윙어에 배치하면 날아다니는 체감 GOAT 제이엔엠 조지 베스트 금카, 감성 있는 맨시티 자원을 원하신다면 이십사 이피 베르나르도 실바 금카, 작지만 빠릿한 체감이 맛있는 디씨비 앙헬 코레아 금카, 독일 윙에 사용하기 좋은 이십사 이피 호프만 금카, 양발 시즌은 아니지만 몸싸움이 버텨주기에 메리트가 좋은 엘이 라카제트 금카, 왼발 주발 양발 자원으로 빠른 속도감이 매력적인 발롱 푸트리 금카, 크로스가 상향된 시즌이라 윙어에 배치하기 좋은 발롱 부트라게뇨 금카, 레알 윙어에 사용하면 체감 하나만큼은 확실한 씨유 호드리고 금카, 리버풀 공미나 윙포워드에 활용하기 좋은 굴각포 금카, 가성비 라인까지 내려와버린 제트디가 맛있는 유티 크루이프 금카, 왼발 주발 양발 메리트가 있는 씨유 슈케르 금카, 맨유팀 컬러에 활용하기 좋은 이십사 이피 쿠냐 금카, 맨시티에 사용하기 좋은 고유체형 윙포워드 씨유 잭 그릴리시 금카, 양발에서 나오는 제트디 감아차기 하나만큼은 일품인 유벤 델 피에로 금카, 현역 바르샤의 감성 한 스푼 이십사 이피 야말 금카, 빠릿한 속도감이 매력적인 이십사 이피 베일리 금카, 독일에 활용하기 좋은 장신 공격수 이십사 이피 두쿠슈 금카, 스트라이커와 윙어에 모두 사용 가능한 빠른 발이 매력적인 이십사 이피 모레노 금카, 아틀레티코 팀 컬러에 활용하기 좋은 체감 좋은 윙어 이십사 이피 바에나 금카, 작지만 단단한 몸싸움으로 인기가 많은 유티 테베스 금카, 리버풀과 뮌헨에 활용하기 좋은 이십사 이피 디아스 금카, 저자본 구단에 이만한 자원 잘 없습니다. 발롬 델피에로 금카, 체감이 진짜 맛있기에 윙어에 활용하면 더 좋은 비엘디만의 금카, 큰 키에 비해 부드러운 체감이 매력적인 굴칸토나 금카, 초가성비 라인까지 내려와버린 연계와 슛이 좋은 디씨 벤제마 금카, 빠른 양발 윙어를 찾는다면 이십사 이피 키에사 금카, 이집트의 왕 왼발 주발의 체감과 제트디 감아차기가 맛있는 비엘디 살라 금카, 양발 시즌이라 인기가 많은 굴피르미노 금카, 아크로바틱 따라주면 날아다니는 타게터 엘디 제코 금카, 슛 하나만큼은 FC온라인 레일티어 제이엔엠 포를란 금카, 큰 키에 비해 빠른 발을 활용한 퍼스트 터치가 맛있는 이십사 이피 딩크치 금카, 감성 맨시티에 빠질 수 없는 씨유 필포든 금카, 왼발 주발의 단단한 몸싸움이 매력적인 씨유 샤키리 금카, 절구통 드리블의 원조 디씨 루니 금카, 나폴리 윙어에 활용하기 좋은 왼발 주발 윙어 이십사 이피 폴리타노 금카. 오늘은 이벤트로 풀려버린 꿀매물들을 소개드렸는데요. 다음 꿀매물들도 빠르게 가져올 테니 좋아요, 하이프 한 번씩 꾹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